안녕하세요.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알고리즘에 떴다면 운이 좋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알뜰한 쇼핑을 하기 위한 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독일 직구는 보통 패션 잡화 구매율이 가장 높은데요. 시즌마다 세일도 많이 하고 배송비도 저렴한 편이라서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만약 독일 쇼핑을 하는데 해외 결제도 안 하고 부가세도 알아서 환급해준다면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독일 직구할 때 배대지를 이용하는 건 아주 기본적인 방법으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구매 대행으로 신청을 하면 내가 상품을 결제할 필요도 없고 배송도 알아서 척척 진행되고 인보이스를 챙겨서 부가세 환급 신청도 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간단해요. 내가 원하는 상품을 골랐다면 URL 주소를 복사해서 바로 구매 대행 신청을 하세요. 그럼 해외 상품 결제, 상품 배송, 부가세 환급까지 알아서 진행됩니다. 정말 편하겠죠? 혹시 수수료가 있냐고요? 없습니다. 구매 대행을 이용하는데 수수료 같은 건 없어요. 지금 지에스피 배대지 사이트에서 독일 구매 대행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배송이 완료되면 부가세도 바로 환급 처리가 돼서 너무 편리해요. 자, 그럼 구매 대행 신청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메인 페이지에서 구매 대행 신청 메뉴로 접속해주세요. 신청서 작성은 세관신고 자료로 활용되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로 기재해주셔야 합니다. 필수 항목들을 체크해볼게요. 제품 이미지를 먼저 등록해주세요. 상품명은 영문으로 작성해줍니다. 아래 단가는 할인이 적용된 금액으로 꼭 적어주세요. 다음은 해당 제품의 주소를 베스트 시크릿에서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결제 시 필요한 쿠폰 코드를 퍼센테이지와 함께 남겨줍니다. 제품의 브랜드를 적어주고 수량도 꼭 정확하게 기재해주세요. 아래 품목 분류는 직접 지정해주셔야 하는데요. 선택하기를 눌러 알맞은 분류를 선택해줍니다. 아래 제조국 선택은 유럽 협정국인 경우에만 지정해주시면 된답니다. 다음 색상도 영문으로 기재해주세요. 사이즈는 내가 구매한 상품의 정확한 사이즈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래 구매 요청 메시지에는 내 쇼핑몰 계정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내 계정으로 구매하지 않는 거라면 패스해주세요. 지에스피의 구매 대행을 온전히 맡기시는 경우라면 알아서 처리가 되지만 내 쇼핑몰 계정으로 구매할 때는 직접 부가세 신청서를 작성해주셔야 합니다. 내 계정으로 구매하는 경우는 보통 할인 쿠폰을 보유하고 있을 때 신청을 해주시는데요. 이런 경우는 직접 인보이스를 챙기셔서 부가세 신청도 직접 해주셔야 합니다. 부가세 환급 신청 방법은 마이페이지에서 발송 완료건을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 발송 완료 리스트를 보시면 환급 신청 버튼이 활성화된 주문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환급 신청 버튼을 누르면 신청서 작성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인보이스 정보를 넣고 파일 첨부 후 신청하기를 눌러 완료하면 일주일 내로 환급이 완료됩니다. 이제부터 알뜰한 쇼핑도 하고 부가세 환급까지 챙길 수 있는 구매 대행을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빠르고 편리한 소통을 위해 지에스피 카카오 채널 친구를 추가해주세요. 신청서 작성 후 내 물품이 배대지 센터로 입고되면 책정된 배송비 안내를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때 지에스피 채널 추가를 눌러 친구 추가를 완료해주신 뒤 내 사서함 번호를 남겨주시면 카카오톡을 통해 빠른 상담과 신속한 안내 그리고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서 편리하답니다. 사이트 메인 페이지에서도 간단히 채널 추가를 하실 수 있으니 미리미리 추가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항상 회원분들의 편의와 혜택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에스피 구매대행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